안녕하세요. 원이부동산TV입니다. 소백산맥 덕유산 자락에서 흘러내려오는 맑고 찬물이 마을을 관통하는 곳으로 구천동 33경 중 제1경인 라제통문을 비롯하여 수성대와 천금대 등 10개소라 되는 명소가 절경을 이루고 있는 마을 무주군 설천면 두길리인데요.
약 200m 앞 시속 40km 구간입니다.
두길리 하두마을, 이곳에 시세 이하 저렴하게 나온 토지가 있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북쪽으로 멀지 않은 곳에는 무주 반디랜드와 태권도원이 있고, 남쪽 가까이에는 무주스키장과 구천동 계곡이 있는 산 좋고 물 좋은 동네입니다. 와보시면 귀촌하기에 정말 좋은 마을이라는 생각이 누구나 다 똑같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거칠봉 산자락 아래 비스듬한 터전의 남대천을 바라보며 평화롭게 앉아있는 주택들을 바라보고 있자니 이곳에 사시는 분들은 전생에 좋은 일을 많이 하신 분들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매물토지 앞으로 흐르는 남대천에서 한가롭게 다슬기를 줍는 사람들이 몇 분 보이네요. 우리 토지는 이렇게 멋진 남대천을 가까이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곳으로 귀촌하셔서 손수 다슬기 잡고 잡은 다슬기로 얼큰한 골뱅이국도 끓여 한 뚝배기 드시면 아, 이게 사람 사는 맛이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토지 현황 말씀드립니다. 위치는 전북 무주군 설천면 두길리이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2007제곱미터 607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도로는 구거 위에 포장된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설천면사무소까지 2.5km 거리에 있고요. 방향은 남동향으로 뒤쪽은 981m 백운산이 떡하니 자리하고 있고 토지 앞으로는 한국의 아름다운 길 37번 국도가 지나며 국도 옆으로 무주 남대천이 흐르고 있어서 전형적인 배산임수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저기 무주 설천 방향이고요. 야, 저 안에 마을이 이 숲속에 있는데요. 진짜 마을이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무주 구천동 방향입니다. 자, 제가 지금 차를 대는 공간을 찾아서 조금 내려왔는데요. 자, 우리 토지는 지금 저 앞쪽에 작은 건물 너머에 지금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냇가고요. 물소리가 들립니다. 네, 여기가 냇가입니다. 자, 냇가 한번 볼까요? 네, 어우, 냇가가 저렇게 생겼. 자, 이따가 내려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냇가에서 도로, 2차선 도로가 있고, 이렇게 2차선 도로가 있고, 2차선 도로에서 들어가야 되겠네. 야, 이게 벚나무인데, 오, 이거 뭐 수령이 어마어마합니다. 오래된 것 같아요. 자, 앞쪽에 마을 한번 너무나 평온해 보입니다. 저런 주택지로는 정말 좋은 마을 같아요. 네. 자, 우리 토지 저 위에, 네, 있습니다. 망초 꽃이 활짝 핀 토지. 어이구, 차가 빨리 비키라 하네. 네, 여기 들어가는 이게 진입로고요. 포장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옆으로는 구거입니다. 근데 물이 하나도 없네요. 네. 자, 우리 토지는 이렇게 구거에 포장되어 있는 이 길을 지나서 가야 됩니다. 네, 구거를 지나서 이렇게 계속 저 위로다가 포장도로가 돼 있어요. 저기에도 밭들이 있습니다. 감나무도 보이고, 우리 앞 토지는 이렇게 대추나무와 복숭아나무 심어져 있고요. 농막도 있고요. 아, 여기는 물이 조금 흐릅니다. 네. 꽤 흐르는데 이 물이 저 밑에 가가지고는 도로 그거 밑으로 다 흐르는구나. 네, 이 토지가 오늘의 매물입니다. 네모 반듯하게 생겼는데요. 경작을 안 하고 있어서 이렇게, 근데 가운데에는 이렇게 풀약도 치고 길이 나 있네.
이거는 감나무인데, 아, 감나무가 아니고 호두나무네요. 호두나무. 오래된 호두나무입니다. 자, 요 위에 감나무가 여기 있습니다. 감나무가 있고 여기 농막도 있네. 농막. 아, 네, 이 농막은 다른 사람 토지입니다. 저희 토지 경계는 여기 앞에 밤나무 있는 데까지가 경계고요. 저쪽에 나무, 큰 나무 있는 데를 따라서 이렇게 경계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 토지 계획관리지역 607평. 땅은 정말 좋습니다. 앞에 바로 밑에가 2차선 도로, 그 밑에가 설천, 그 다음에 천 너머에 평온한 전원마을, 예, 이렇게 있습니다. 두길리 마을입니다. 두길리. 정말 위치 좋습니다. 자, 이 밑에까지, 예, 저희 토지입니다. 이 밑에까지. 그리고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 토지 동쪽인데요. 밑에 토지보다는 약 한 2m 이상 이렇게 좀 높게 앉아 있어요. 밑에 토지는 보리를 다 수확하고, 네, 이렇게 난 모습입니다. 자, 우리 토지 있고요. 아, 주인께서 13년 전에, 네, 이 토지를 1억을 주고 구매를 하셨는데 지금 주말농장 사정상 지금 포기를 하고 이렇게 방치를 해놓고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이렇게 도로처럼 이거는 뒤에 저 안쪽에 있는 토지 주인이 본인들 밭으로 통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초제를 뿌리고 통로가 되어 있네요.
망초가 예쁘게 자랐습니다. 이게 뭐 이 자풀인데 <laughs> 꽃이 활짝 펴가지고 예쁘네요. 네, 우리 토지의 경계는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울타리를 따라서 이렇게 위쪽으로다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두길리 마을이 낮은 산 아래에 이렇게 작은 경사를 이루고 있어서 참 평화로워 보입니다. 그거에 나는 진입로.